오늘 누가복음 10장 38절부터 42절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요. 예수님에 대한 진정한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주님의 헌신도 헌신이지만 진정으로 빼앗기지 않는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한지 중요한 것을 붙잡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바쁘죠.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부터 하잖아요. 하찮은 것부터 여러분 하기 싫은 것부터 하시는 분이 없을 겁니다. 중요한 것, 먼저 해야 될 것부터 하잖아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내가 영적으로 먼저 해야 될 것이 뭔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이 본문 말씀은 우리가 헌신예배 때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이 본문 말씀만 딱 떼어놓고 보면 마리아처럼 열심히 헌신하라 라는 그런 마르다처럼 헌신하고 마리아처럼 헌신해라, 이렇게 대부분 그렇게 말씀을 들으셨을 텐데요. 이 말씀을 좀 이제 우리가 쭉 누가복음을 살펴보면서 앞뒤를 좀 보면 이 앞에 우리가 9장 51절 말씀부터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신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는 거죠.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면서 그냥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만이 아니라 제자들을 가르치시기 시작합니다. 그 제자들이 자꾸 자기 욕심대로만 살려고 하고 또 세상 명예를 구하려고 하고 하는 것들을 이제 깨우치게 만들어요. 그러는 중에 우리가 10장 말씀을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잖아요. 네, 우리가 이 전 말씀을 보면 율법 교사가 예수님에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답하게 만들죠. 스스로. 뭐라고 대답하게 만들었어요? 그 대답은 뭐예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럼 하나님 사랑하는 게 뭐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뭔지를 말씀하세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이웃 사랑에 대한 그런 모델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이웃을 사랑해라. 연약한 자, 남들이 무시하고 멸시하는 자, 그런 자까지도 사랑해라. 그래서 이웃이 되어줘라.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들었죠.
오늘은 하나님 사랑에 대한 모델을 제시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어떻게 할 거냐? 바로 마리아처럼 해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이 많습니다. 봉사도 하고 섬기기도 하고 우리가 여러 일들을 하는데 무엇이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일까? 주님이 과연 어떤 헌신을 원하실까? 그것을 여러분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어느 한 동네를 지나가십니다. 요한복음 보면 베다니라고 하는데, 베다니 동네라고 하는데, 여기 누가복음에는 어느 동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동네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냥 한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그 마을에 이 마르다라고 하는 여인이 예수님을 초청합니다. 예수님, 우리 집에 한번 심방 오시죠. 제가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이제 예수님을 초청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거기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르다가 예수님을 이렇게 초청한 이유가 뭘까요? 전혀 모르는 예수님이 아니고 또 예수님도 전혀 마르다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과 마르다는 아주 절친한 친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마르다와 마리아만 나왔는데 그 오빠인 누구죠? 나사로가 있습니다. 나사로, 예수님이 죽었던 나사로를 살린 그 나사로가 있어요. 그 집안 식구예요. 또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었던 그런 여인입니다. 그렇게 이 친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초청을 해서 예수님이 그 집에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마르다가 너무 기쁜 거예요. 얼마나 기쁜지 정말 기뻐하면서 뛰는데, 그러나 섬기는 방법은 두 사람이 달랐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섬기는 방식은 어떤 건가? 우선 마리아를 한번 보면, 오늘 말씀 쭉 따라서 가면 마리아가 먼저 나옵니다. 여러분, 마리아를 한번 보시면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39절 말씀인데요. 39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시작. 그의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주의 발치에 앉았다. 이 주의 발 앞에 바로 앉은 겁니다.
그러니까 바짝 앉은 거죠. 바짝 다가가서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짝 다가가서 거기에 앉아 있는 것만이 아니라 거기서 보면 뭐라고 해요? 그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듣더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듣더니라고 하는 이 말씀은 능동태입니다. 그냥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억지로 듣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사모해서 매우 적극적으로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탁 나가가지고 그 말씀을 사모하고 듣고 배우고 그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려고 굉장히 귀를 쫑긋하고 듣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열심을 내는 겁니다. 이게 마리아가 예수님을 섬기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 듣는 모습, 듣는 자세 이렇게 보면 아, 저분은 5분 후에 좋으시겠구나. 저분은 딴 생각하고 있네. 제가 이렇게 한 번만 싹 훑어도 스캔해도 웬만큼 다 압니다. 안 보일 것 같죠? 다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얼마나 적극적인지, 얼마나 귀 기울여 듣는지 다 보여요. 여러분, 이 앞에 앉는 거하고 뒤에 앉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가지고 듣는 거예요. 저 뒤쪽에 앉으면요, 앞에 사람 머리 움직이는 거, 뭐 손 움직이는 거 다 보여요. 근데 앞에 앉으면 오직 앞에 사람에 집중하는 거예요. 말씀에 집중하게 됩니다. 뭐 뒤에 앉아서 집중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집중하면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기 이 마리아처럼 바짝 다가가는 신앙생활, 예수님에게 바짝 다가가야 돼요. 사실 예수님과 영적인 거리, 영적인 자세는 정말 이 은혜와 직결됩니다. 영적인 자세, 영적인 거리가 이 은혜하고 직결되는 거 여러분 아시죠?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말씀을 나에게 주실까? 그래서 본문 말씀을 미리 읽어보고, 오늘 예배 시간에 보니까 예배 드리기 전에 다 본문 말씀 읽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전체 내용이 뭔지 미리 좀 다 정리해 보시고 예배 전에 마음을 준비하고 기도로 준비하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되었을 때 진정한 헌신이 나오게 되고 아름다운 헌신, 아름다운 열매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기쁨이 있어요. 주의 말씀 앞에 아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지라고 결단하고 다짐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마리아와 같은 마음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배가 지루해요. 졸리기만 하고요. 언제 끝나냐 시계만 봐지게 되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예배에 실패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듣는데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가까이 하는 것, 주님과 친밀한 것을 잃어버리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 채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이건 참 어리석은 예배고 위험한 예배입니다. 이 마리아가 정말 이렇게 바짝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말씀을 듣더니 능동적으로 열심으로 듣는 그런 모습을 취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르다가 어떻게 헌신하는지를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르다 38절 우리가 아까 읽었는데요. 예수님이 그 동네에 들어오셨을 때 예수님을 모셔온 사람이 마르다입니다. 그러니까 마르다가 예수님을 모셔왔는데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래서 이 기뻐가지고 막 준비하는 일에 바쁩니다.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면서 이제 음식을 준비하는 거예요. 소중한 헌신이죠. 소중한 섬김이고. 예수님을 초청했는데 그냥 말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 뭔가를 준비해서 드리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르다는 이 처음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면서 섬기던 그 기쁨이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그 기쁨을 동생 때문에 자꾸만 이 기쁨이 사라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또 주님 앞에 봉사하면서 섬기면서 헌신하면서 기뻐야 되잖아요. 근데 기쁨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예배 드리고 섬기고 하는데 기쁨이 없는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아세요? 우선 다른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면 기쁨이 없어집니다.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면 괜찮아요. 다른 사람 안 보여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면 기쁨을 잃어버린다는 게 뭐냐? 다른 사람이 보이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저 사람은 왜 저래? 왜 안 해? 이래가지고 이제 기쁨을 잃어버리기 시작해요. 왜 나처럼 하지 않을까?
다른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면 기쁨이 사라집니다. 또 누군가의 말 한마디 들으면 기분 안 좋은 거예요. 뭐 혼자 다 잘난 체 하네, 뭐 혼자 다 하려고 하네. 그러면요, 이게 뭐 갑자기 기쁨으로 섬기던 그런 일도 막 싹 사라져 버리게 되죠. 또 한 가지는 자기를 좀 자랑하려고, 나를 알아주지 않으니까 굉장히 기쁨이 없어지는 거예요. 누군가 나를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나를 안 알아줘. 마르다는 지금 열심히 준비하느라고, 음식 준비하느라고 마음이 굉장히 바쁩니다. 40절 말씀 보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예, 지금 마르다는 혼자서 예수님과 다른 사람이 먹을 음식 준비를 하느라고 아주 분주하게 일합니다. 처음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하기 시작했어요. 즐겁게 일하다가 보니까 일손이 부족해요. 나 혼자 하려니까 너무 벅차는 거예요. 누가 좀 도와줬으면 하는데 이 동생이 있잖아요. 동생이 있었는데 이 동생은 지금 마리아가 어디에 앉아 있어요? 예수님 앞에 앉아가지고 지금 노닥거리고 앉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마르다 입장에서 보면 주님 곁에 앉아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거리기만 하는 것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그걸 보니까 막 원망스러운 거죠. 마리아가 원망스러워요. 동생이. 그걸 마음을 이제 품게 돼요. 심지어 이 원망스러운 마음이 예수님에게까지 갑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한마디 해요. 뭐라고 얘기해요? 40절 중간쯤에 보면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데 그걸 왜 생각 안 하십니까? 지금 예수님한테까지 지금 원망스러운 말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뭐라고 그래요? 마지막 보면 그를 명하사, 그러니까 자기 동생 마리아에게 명령하셔서 나를 도와주라고 좀 하세요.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이 어느 때입니까? 지금 여기 지금 마르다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때가 어느 때입니까? 지금 마리아가 열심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예요. 그럼 듣고 있을 때면 지금 예수님은 말씀 중이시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예배 중인 거예요. 예배 중에. 예배 중에 마르다가 부엌에서 일하다가 드르륵 문 열고, 아니 예수님, 그러면서 이 마르다가 지금 나 열심히 일하는데 마리아가 지금 나를 안 도와주는데 왜 예수님 보고만 계세요? 빨리 좀 나와서 나 좀 도와주라고 하세요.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다 산산조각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말씀만 잘 듣고 예수님도 지금 말씀 집중하는데, 예, 마르다가 문을 드르륵 열고 막 이렇게 예수님한테 쏴붙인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거죠. 지금 우리 예배 드리는 것처럼 한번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는데 1층 식당에서 지금 밥을 눌러야 되는데 전기밥솥이 고장이 나가지고 문제예요. 그래가지고 막 내려와가지고 목사님 잠깐만요. 그러고 뭐 아이고 이제 봉사부장님 지금 밥통이 고장 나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어떻게 좀 해보세요. 이러면요 분위기가 어떻겠어요? 공동체의 화해로운 분위기가 깨지는 것은 여러분 대단한 것으로 깨지는 게 아닙니다. 뭐 특별한 걸로 깨지는 게 아닙니다. 이런 조그마한 것들 때문에 분위기가 산산조각 나는 거죠. 공동체의 영적인 분위기 생각 안 하고 나 중심으로 생각을 하면 분위기 완전히 다 산통 깨는 거예요. 지금 마르다는 예배 분위기, 영적인 분위기, 기도의 분위기, 그거 완전히 지금 다 망가뜨려 버린 거죠. 마르다가 이렇게 마리아에게 요청하라고 하는 그런 이 몇 가지 요청했던 그 의도에 몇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아까 언뜻 말씀드린 것처럼 마리아에 대한 간접적인 그런 책망이에요. 마리아, 너 내 동생이나 돼가지고 왜 나를 안 도와주고 있어? 그런 책망이고, 그 마리아가 나를 안 도와주고 있는데 가만히 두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원망을 품는 겁니다. 또한 은근히 나는 지금 부엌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있다. 자기 행동을 은근히 자랑하려고 지금 이 마르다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 마르다에게 얘기를 하십니다. 41절 말씀 한번 보세요. 41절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예, 우선 마르다를 칭찬합니다. 여기서 마르다야 마르다야 두 번 부르잖아요. 이 두 번 부르는 것은 그냥 두 번 부르는 게 아니에요. 애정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부르는 거예요. 누가복음 22장 말씀 보면 시몬에게, 베드로에게 시몬아 시몬아 이렇게 부를 때 주님의 사랑을 담고 부르는 거예요.
사도행전 9장 말씀에도 사울에게, 이제 나중에 바울이 되죠. 사울아, 사울아 부르는 것은 그만큼 마음을 담아서 그를 부르는 거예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부르는 거예요. 그렇게 부릅니다. 마르다가 지금 많은 일에 마음을 쓰면서 힘들어하고 수고하는 거 예수님이 다 아셔요. 어떤 음식을 준비할까? 또한 좌석 배치를 어떻게 할까? 마르다는 왜 나를 돕지 않을까? 막 마음이 어수선해가지고 이제 너무 지쳐있는 거예요. 일도 해야 되지, 또 손도 부족하지. 그러니까 마르다는 이제 조급해지는 거예요. 그럼 조급해지면 다른 사람 이해를 못합니다. 내 생각만 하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마르다의 생각을 바로잡아 주는 말씀을 해요. 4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몇 가지만이라도 하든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실상은 필요한 것은 딱 한 가지뿐이다. 말씀 들으면서 봉사하고 봉사하면서 말씀 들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두 가지 같이 하면. 근데 이걸 동시에 할 수 없잖아요. 여기에 말씀 들으면서 위에서 식당 준비할 수 없잖아요. 미리 하는 거죠. 미리 준비를 하고 말씀을 듣든지, 말씀을 듣고 나중에 나서 준비를 하든지 그렇게 해야 돼요. 마르다가 음식 준비하는 일, 이것도 매우 가치 있는 일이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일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부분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바로 서는 거, 말씀 앞에 서는 거, 그게 더 중요하다. 근데 이걸 누가 하고 있어요? 마리아, 동생 마리아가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그럼 뭐 봉사할 필요 없네. 매일 뭐 말씀만 읽고 그냥 말씀 앞에만 서고 예배 드리는 것만 좋아하고 봉사 안 해도 되겠네. 헌금 안 해도 되겠네. 그건 하나만 알고 열은 모르는 거죠. 그런 것은 다 필요 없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는 거예요. 지난번에 우리가 곡성이라고 하는 영화에서 그 명대사가 하나 있죠. 뭐예요? 무엇이 중헌디? 뭐가 중헌디? 중요한 게 뭐냐 이거예요. 다 해야죠. 무엇은 하고 무엇은 하지 말고 이게 아니잖아요. 다 하는데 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마리아를 칭찬합니다.
자, 지금 두 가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것 어느 편을 선택할 거냐? 마리아는 좋은 편을 선택했다. 42절 말씀. 자, 좋은 편을 택하였다. 영적 유익을 위해서 중요한 한 가지를 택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마리아가 정말 영적으로 중요한 선택을 했는데 이거 빼앗기지 않는다. 너 마르다, 네가 지금 요청을 했고 이 마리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예수님도 빨리 마리아한테 너 나가서 도와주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중요한 것, 선택한 것 결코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도 야, 중요한 것 선택했는데 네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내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 사람은 빼앗기지 않을 거다. 그 자리 떠나지 않을 거다. 그러는 거예요. 그것은 뭐예요? 예수님도 보내지 아니하겠다는 거예요. 좋은 편을 선택했기 때문에. 외부의 요청, 마르다의 그 언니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결코 빼앗기지 않을 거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 속에 더 높은 차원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지금 서 있다는 거예요. 이거 나도 방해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런 말씀은 바로 그런 거잖아요. 나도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전하는 말씀으로 전하는 거 그걸 열심히 듣고 있는데 나도 방해하지 않을 거다. 좋은 편을 택하였다는 것은 바로 이 말씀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에 대한 진짜 진정한 헌신이에요. 우리의 어떤 믿음, 어떤 헌신도 변질되지 말아야 됩니다. 기쁨으로 섬길 때 그 기쁨을 빼앗기지 말아야 됩니다. 아무리 대단한 헌신을 하고 아무리 화려한 봉사를 하고 아무리 위대한 공로를 세운다 해도 우리의 헌신이 변질되고 우리의 기쁨이 다 빼앗겨 버리면 이거 다 소용없어요. 마르다의 문제점은 바로 그런 겁니다. 처음에는 기쁨으로 음식물을 준비하기 위해서 섬겼어요. 근데 섬김이 변질되었어요. 기쁨이 사라져 버렸어요. 주변 사람들을 보니까 나처럼 안 하는 거예요. 나처럼 봉사 안 해요. 그래서 싫어요. 근데 말씀을 듣지 않는 마음은 그 원망이 생긴 거예요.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과 교제를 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과 영적 교제가 없다는 거예요. 말씀이 중심이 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일만 하다 보니까 지치고 염려하고 근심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자, 첫 번째 우선순위가 뭐냐? 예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했다 라면서 그건 결코 빼앗기지 않을 선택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둬야 됩니다. 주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뭐냐? 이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우리는 열심히 봉사한다고 봉사하고 열심히 헌신한다고 헌신하는데 주님이 원하는 것이 그것이 아니라면 이거 내려놔야 되잖아요. 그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교제를 우선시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헤아리지 않으면 그런 헤아리지 않고 하는 수고와 열심 다 헛수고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게 뭐냐? 하나님 말씀 붙잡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들으라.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웃 사랑하는 모델, 선한 사마리아인의 모델을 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모델이 바로 마리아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에 그러죠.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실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셔요. 우리가 세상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쁜 일들, 정말 정신없이 모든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보다도 더 좋은 것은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그 말씀도 사는 거죠. 요한일서 5장 3절 말씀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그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 계명은 그렇게 무거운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죽이신 거에 비하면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무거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을 안다면 그 말씀대로 지키는 거, 이거 무거운 것이 아니에요. 그냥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시편 말씀 여러분 우리 새벽에 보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즐거워.
억지로 들으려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읽으려고 성경을 펴는 게 아니라 즐거워하는 사람. 여러분, 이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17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자, 하나님 사랑하는 일은 성경 말씀 붙잡는 겁니다. 세상 일 많이 하고 뭐 그런 것도 우리에겐 필요하죠. 근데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거. 하나님 사랑하는 건 말씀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고 이 말씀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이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